안녕하세요. 3월 셋째 주 요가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이어서 그 다음 동작을 연결할 거예요. 자, 매트 앞에 나와서 서주시고 엄지발가락 붙여주시고 뒤꿈치를 살짝 열어주세요. 자, 마시는 호흡에 머리 위로, 내쉬는 호흡에 내려가요. 이마 정강이. 마시는 호흡에 시선 정면 보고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내쉬고 내려가고, 마시고 시선 천장, 내쉬고 down dog. 호흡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마시고 시선 정면, 내쉬고 이마 정면, 마시고 머리 위로 합자, 내쉬고 사마스티. 다시 갑니다. 마시고 위로, 내쉬고 이마 정강이, 마시고 시선 정면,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짜투라, 마시고 up dog, 내쉬고 down dog. 호흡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마시고 정면, 내쉬고 이마 정면, 마시고 머리 위로 합자, 내쉬고 나마스테. 자, 한 번 더 갑니다. 마시면서 위로, 내쉬고 이마 정면, 마시고 시선 정면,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내쉬고, 마시고 또 내쉬고 down. 호흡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마시면서 정면 보고 내쉬고 이마 정면. 마시고 머리 앞쪽. 내쉬고 사마스티. 자, 뒤로 갈게요. 자, 마시면서 무릎 접고 머리 앞쪽. 내쉬고 이마 정면. 마시고 시선 정면. 내쉬면서 발 뒤로 짜투랑가. 마시고 up dog. 내쉬고 down dog. 오른발 앞으로 마시고 위로. 내쉬고 양손 바닥 오른발 뒤로 짜투랑가. 마시고 up dog. 내쉬고 down dog. 호흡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마시고 정면, 내쉬고 이마 정면. 마시고 무릎 접고 머리 앞쪽. 내쉬고 사마스티. 자, 한 번 더 가요. 마시고 우까따사나. 내쉬고 우타나사나. 마시고 정면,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내쉬고 짜투랑가. 마시고 up dog. 내쉬고 down dog. 오른발 앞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양손 바닥 오른발 뒤로 짜투랑가. 마시고 up dog. 내쉬고 down dog. 왼발 앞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양손 바닥 왼발 뒤로 짜투랑가. 마시고 up dog. 내쉬고 down dog. 호흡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마시고 정면, 내쉬고 이마 정면, 마시고 머리를 합장, 무릎 잡고 머리를 합장, 내쉬고 사마스테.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푸르보타나사까지, 아니 파르보타나사까지 했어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손 합장 뒤로 해서, 자, 여기 내려갔어요. 자, 발을 한 발자국 뒤로 해서, 자, 오른쪽 방향으로 몸을, 자, 돌려놓은 상태에서, 자, 골반이 정면에 보일 수 있도록, 자, 손은 이렇게 합장. 자, 이게 안 되면 팔꿈치를 서로 잡아주든, 자, 주먹을 뒤로 해서 등을 받쳐요. 그 상태에서, 자, 턱을 들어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가요. 자, 시선은 엄지발가락 보시고 하나, 둘, 오른쪽 엉덩이를 뒤로 밀어내고 왼쪽 골반을 앞으로 살짝 당겨오세요. 셋, 넷, 다섯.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고 내쉬고 반대쪽 방향으로 돌아주세요. 마시고 가슴 들어 올리고 턱 들어 올리고 내쉬고 내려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바닥 바닥 밀어내는 힘으로 마시고 올라오고, 자, 양손 넓게 풀어주고 앞으로 사마스테. 내쉬고, 자, 두 발을 모아둔 상태에서, 자, 왼손 허리, 오른발을 들어서 엄지 발가락을 걸어요. 자, 이게 안 되시는 분은, 자, 검지 중지로 엄지발가락을 걸어서, 자, 무릎이 옆으로 가지 않도록 무릎을 앞으로 안으로 가져오고 팔이 옆으로 간 상태에서, 자, 다리를 조금씩 조금씩 펴볼게요. 자, 무릎이 안 펴지면, 자, 우리가 끈을 이용해 볼게요.
끈을 이용해서 자, 발을 걸어요. 그리고 다리를 쭉 뻗어볼게요. 자, 원래 이 자세는 무릎을 펴야 되는 자세이기 때문에 끈을 이용해서 무릎을 펴보세요. 그리고 내가 조금 더 여유가 됐을 때 손이 발 쪽으로 더 많이 갈 수 있도록. 자, 이것도 안 돼요. 자, 중심이 안 잡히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 우리 나무 자세 그거부터 시도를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발등 위에 발을 올려놓으시고, 아니면 좀 더 여유 있으면 허벅지 안쪽으로 이렇게 열어주시고, 자, 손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으면 자꾸 중심이 흔들리면 양팔을 넓게 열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호흡 5번. 자, 초보자들 자세예요, 이게. 그런데 좀 내가 좀 힘이 있어요. 좀 익숙해요 하시는 분은 자, 발을 잡고 다리를 펴주고, 무릎이 안 펴지시는 분은 끈을 이용해서 스트랩을 잡고 다리를 쭉 뻗어볼게요. 자, 여기에서 또 더 여유가 되시는 분은 잡고, 자, 상체 앞으로 내려가요. 시선 발끝 보고. 하나, 자, 각자 위치에서 호흡 5번. 자, 둘, 끈을 이용하시는 분은 끈을 잡고, 자, 이렇게 완벽하게 쓸 수 있는 분은 잡고, 셋, 넷, 다섯. 마시고 정면, 내쉬면서 옆으로 열어주고, 시선 왼쪽. 힘들면 정면 볼게요. 자, 여기에서 스트랩을 잡고 하시는 분, 자, 무릎을 허벅지에, 발을 허벅지에 올리시는 분도 자, 손 위로 뻗어 올려볼게요. 자, 거기에서 호흡. 자, 각자 위치에서 호흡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정면. 자, 내쉬면서 상체 앞으로 조금만 내려가 볼게요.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면서 발 놓고 발등을 쭉 밀어요. 자, 이게 힘들면 무릎 살짝 접어서 올려주시고, 자, 이렇게 올리신 분도 다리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내려주고 호흡 정리. 자, 반대쪽 갑니다. 자, 각자 위치. 자, 허벅지에 올리든 안 되면 발등 위에 올리든 안 돼. 자, 좀 더 여유 있으면 무릎을 잡아주시고 좀 더 여유가 되시면 발가락을 잡아서 다리를 펴세요. 자, 무릎이 안 펴지면 발을 잡았는데 무릎이 안 펴지면 아까처럼 스트랩 잡고, 자, 각자 위치 잡고, 자, 하나, 상체만 조금 내려가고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정면, 내쉬면서 옆으로 열어주고, 자, 시선 내 몸이 흔들리지 않으면 오른쪽을 살짝 보시고 흔들리면 정면 보세요. 하나, 둘, 자, 발을 허벅지에 이렇게 올리신 분은 손 위로. 셋, 넷, 다섯. 자, 정면 보고, 정면 보고, 내쉬고, 자, 발을 앞으로 뻗어요. 뻗기 힘들면 무릎을 접어주시고, 자, 손 허리, 양손, 자, 왼손 발 잡으신 분은, 자, 내쉬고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발 앞으로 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내려주고. 자, 호흡 정리 한번 하시고요. 자, 오른발 이렇게 서혜부로 올리시고, 오른발 왼쪽 서혜부에 올려서, 자, 여기에서 초보자이신 분들은 <clears throat> 왼손으로 발목을 잡아요. <clears throat> 왼손으로 발등을 잡고 오른손 등 뒤로 <clears throat> 넘겨서, 자, 왼손을 잡고, 자, 숙이기 힘드신 분은 여기에서 호흡 5번. 자, 천천히 숙여볼게요. 숙이신 분은, 자, 손 등 뒤로 잡은 상태에서, 자, 왼손을 바닥으로. 자, 그게 너무 힘드신 분은 양손 바닥, 이마 정강이로 내려가요. 하나, 둘, 셋. 여기에서 좀 중심이 잡힐 것 같으신 분은 오른손을 등을 돌려서 등 뒤로 한번 손을 넘겨보세요. 자, 세 번, 네 번, 다섯. 자, 마시면서 턱을 들어서 내쉬면서 호흡. 자, 왼쪽 무릎을 살짝 접은 상태에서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세요. 자, 내쉬면서 자, 발 풀어주고. 자, 왼발 갑니다. 자, 서입에 올리시고 왼손 등 뒤로 돌려주시고. 자, 발을 잡을 수 있으면 발을 잡아요. 안 되시면 오른손으로 발등을 잡고 오른 손목을 잡아요. 팔을 잡든 손목을 잡든. 팔이 잡혔으면 조금 조금 손을 더 내려서 손목을 잡을 수 있도록. 자, 여기에서 내려가기 너무 힘드신 분은 여기에서 호흡 5번 하시고, 자, 천천히 내려가실 분은 자, 내려가 볼게요. 자, 이게 너무 힘들어요 하면 손 풀어서 양손 바닥 내쉬면서 후. 자, 손은 발 옆에 가까이 놓으시고 호흡 5번. 하나. 자, 조금 여유가 되신 분은 왼손을 등을 돌려서 등 뒤에다 올려보세요. 한 손으로 받쳐볼게요. 둘. 자, 여기에서 힘을 주지 마시고, 자, 몸을 이완을 하시려고 힘을 빼시고 상체를 천천히 내려보세요. 셋, 넷, 다섯. 자, 마시면서 턱 들어서 기다렸다가 호흡 내쉬고, 자, 오른 무릎 살짝 접어 마시는 호흡에 올라와서 자, 내쉬면서 풀어주세요. 자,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매트 앞으로 나와주세요. 엄지발가락 붙이고 뒤꿈치를 살짝 열어줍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머리 위로, 내쉬는 호흡에 내려가요. 마시는 호흡에 시선 정면 보고, 자, 한 발씩 뒤로 내쉬고 내려가고, 마시고 내쉬고 down dog. 자, 왼발 뒤꿈치를 앞으로 살짝 가져오고 오른발을 들어서 앞으로 손과 손 사이로 가져올게요. 자, 일어나서 자, 오른 무릎을 접어주시고 손 머리 위로 합장.
자, 시선 손끝 하나, 왼쪽 발 안쪽을 쭉 뻗어내세요. 오른 무릎은 접어주시고, 둘, 어깨 너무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내리고 목을 너무 뒤로 처지지 않도록 살짝 당겨 놓을게요. 넷, 다섯. 마시고 올라오고 그대로 올라오고 방향을 바꿔주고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양팔을 넓게 발 간격을 조금만 더 벌려보시고, 자, 무릎을 접어서 골반을 더 내려앉힐게요. 골반 틀어지지 않도록 골반 정면. 하나, 시선 왼쪽 손끝. 둘, 셋, 팔도 쭉 뻗어요. 넷, 다섯. 마시고 올라오고 발 바꿔주세요. 내쉬고 하나, 엉덩이 뒤로 너무 빠지지 않도록 골반 안쪽 살짝 말아주고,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양손 바닥, 오른발 뒤로 내쉬고 짜투랑가 마시고 up, 내쉬고 다운. 자, 한 발씩 한 발씩 앞으로 걸어와서 자리에 앉으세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앉아서 하는 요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서서 하는 요가예요. 자, 여기서부터는 앉아서 하는 요가. 자, 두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자, 골반 좌우 맞춰주세요. 자, 양손은 골반 옆에 손바닥을 짚고, 손바닥이 바닥에 안 닿으면 손을 오목하게 만들어서 손끝은 바닥에 내려놓으셔도 돼요. 자, 손바닥 지면 눌러주시면서 척추를 쭉 펴주세요. 그리고 자, 가슴을 위로 쭉 끌어올린 상태에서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겨 놓을게요. 발은 두 다리 곧게 펴주시고, 하나, 호흡 5번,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면서 턱 들고 호흡 내쉬고, 자, 손을 앞으로 뻗어요. 검지, 중지로 엄지발가락 사이에 손을 넣어서 자, 엄지손가락으로 잡아주세요. 손가락 세 개로 발가락을 잡은 상태에서 발가락을 너무 당겨서 새끼발가락이 안으로 이렇게 말리지 않도록 새끼발가락 양쪽으로 활짝 열어주세요. 그리고 뒤꿈치를 살짝 벌려주시고 마시고 가슴 들고 내쉬고 내려갑니다. 하나, 자, 등이 어깨가 으쓱되지 않도록 어깨 끌어내리시고 등을 활짝 열어주세요. 자, 배를 복부를 자, 뒤로 쭉 밀어준 상태에서 발은 곧게 펴주고 발끝을 너무 몸쪽으로 당기지 마시고, 자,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내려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턱 들어서 자, 호흡 내쉬고, 자, 발을 모아주시고, 자, 오늘은 오늘까지 서서 하는 요가를 다 마쳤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앉아서 하는 요가를 또 연결돼서 해볼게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